이구 동성! 네, 이구동성이란 게임은 맨 처음에 사회자가 제시어 이렇게 보여줍니다. 이렇게 팀원들에게. 하지만 이 맞추는 사람은 이 제시어를 보지 못해요. 팀원들은 각자 한 글자씩 선정을 해가지고 동시에 한 글자만 외치는 겁니다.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요. 하나, 둘, 셋. 그러면 이 맞추는 사람이 맞춰야 됩니다.
오구티.
<laughs> 만약 틀렸을 시 계속 기회가 주어집니다. 하나, 둘, 셋. 정답! 네, 이런 식으로 7개를 맞추면 통과 기준이 성립이 되고요. 그 뒤로 나오는 문제는 보너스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7개 이상 맞추시면 보너스 점수가 계속 들어가는 거고, 만약 7개를 맞추지 못할 시에 통과 기준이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점수를 가져가지 못합니다. 이런 게임입니다.